에이공일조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펀펀팀 와인 가격 예측 프로젝트 발표를 맡게 된 김민재입니다. 발표 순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프로젝트 소개입니다. 저희는 시장 동향을 파악하고 합리적으로 가격을 조정함으로써 경쟁의 우위를 점하기 위해 와인 가격 예측 모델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먼저 저희가 선정한 와인 데이터입니다. 와인이 생산되는 마을과 지역을 포함한 국가 데이터부터 타입, 산도, 가격과 이외의 다양한 데이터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 전처리 과정에서는 price에 실제 데이터가 없는 경우 예측값과 비교가 불가하여 제거해 주었고, 백 밀리리터당 price 가격을 아이큐엘 방식으로 이상치를 제거하였습니다. 범주형 데이터들은 인코딩하여 회귀 분석에 사용하도록 했고, 도수와, 도수와 온도 같은 데이터들은 결측치를 중앙값으로 대체했습니다. 다음은 모델 학습 과정입니다. 상관계수가 가장 가격과 다른 변수들 간의 상관관계, 또 가격과 상관계수가 높은 변수일 경우 그 변수가 또 다른 변수들과 상관과의 상관관계를 비교함으로써 모델 학습에 적합한 변수를 선정하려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상관계수가 가장 높은 변수인 body로 단순 선형 회귀를 진행하였고, 모델의 성능이 상당히 떨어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모델의 성능을 향상시키고자 body column과 함께 레이블 인코딩했던 변수들을 추가로 선정하여 다중선형 회귀를 진행하였고, 성능이 향상되긴 했지만 좋은 모델이라 보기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price 값을 scaling하고 가격과 관련이 있어 보이는 column을 모두 변수로 학습시켜 보았습니다. 엠에스이와 R제곱 스코어를 확인해 본 결과 가장 유의미한 값을 유의미한 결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델 성능을 저하시키는 변수들도 있다고 판단하여 브이아이에프를, 브이아이에프를 계산하여 다중공선성을 평가해 보았고, nation과 타입의 일부 one-hot encoding된 column들이 브이아이에프가 십이 넘어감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변수들을 제거하면 더 좋은 성능이 나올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다르게 성능이 저하됨을 확인했고, 제거한 변수들을 다시 고찰해 본 결과 프랑스와 미국 같은 경우는 다른 국가들의 평균가보다 비싼 두 나라임을 전처리 과정에서 확인했고, 레드 와인이나 화이트 와인과 같은 와인의 타입도 충분히 와인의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첫 번째, 다른 변수들과 강한 상관관계를 띠는 변수를 제거한다고 해서 꼭 모델의 성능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다. 두 번째, 단순 선형회귀 모델보다 다중 선형회귀 모델일 경우 정확도가 높다. 세 번째, 세 번째, 마지막으로 변수가 가장 많을 때 성능이 가장 좋았다 로 해석할 수 있는데, 첫 번째 해석의 경우 PCA, 즉 차원 축소 과정을 진행하면 브이아이에프가 완화될 수 있다는 것을 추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석에 대한 추가 검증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다성공선성, 다중공선성에 문제가 없는 변수들을 넣어 학습시켜 보았고, 성능이 보이지 않는 것으로 보아 성능이 증가함을 보이지 않는 것으로 보아 세 번째 해석이 틀렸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한계 및 아쉬운 점입니다. 각각의 과정에서 어려웠던 부분이나 아쉬웠던 점을 글로 적어 보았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